반갑습니다. 서민들이 자산시장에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언급해 드릴게요. 제가 이전에 금융위기가 터졌을 때 2008년이죠. 네, 그때 2009년 그 당시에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 강의를 했던 주제와 거의 유사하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짧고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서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게 여러분들한테 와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현실적인 방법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 방법들을 알기 위해서는 저는 뭐 추상적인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경기 사이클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경기 사이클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자, 부자가 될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사태도 있었죠. 저는 첫 방송부터 작년 9월부터입니다. 재작년 9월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뭐냐 그러면, 자, 자산시장에 올라타야 된다. 현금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 전세에 들어가 있으면 절대 안 된다. 제가 꾸준하게 강조했던 내용입니다. 지금 현재의 부동산이고 뭐 주식시장이고 크게 움직이고 있던 이 상황 중에서 자산시장에 올라가지 못했던 사람들은 엄청난 낙오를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이미 나타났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경기의 사이클이다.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기본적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 방법도 중요해요. 어떻게 돈을 벌고 직장에서 어떻게 돈을 받고, 네, 연봉이 어떻게 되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상황들이 부자가 되고 혹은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막 평범한, 네, 서민들로 사느냐 중산층으로 사느냐 이 갈림길이 된다고 봅니다. 자, 주식시장을 여기 보시면은 주식시장 경기순환 사이클이에요. 네, 지금 간단하게 올려놨는데 영원히 상승하고 영원히 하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점이 되고 나면은 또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제 또 다시 또 상승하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또 저점이 내려가고 저점과 정점, bottom과 피크를 끊임없이 오고 가는 이런 사이클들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이게 자본주의의 핵심적인 기본적인 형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정점에서 40에서 50% 정도를 하락하는 국면이 반드시 나옵니다. 10년 안에 이게 반드시 나오거든요. 이 사이클 주기가 8년에서 뭐 길면은 12년, 14년 정도 되는데 그 기간 안에는 큰 위기를 겪는 기간들이 꼭 나오게 됩니다. 이게 뭐 10년 주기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자, 이 기간에 들어서게 되면은, 네, 반드시 이 침체 국면이 나옵니다. 이 침체 국면이 나오는데 이 침체 국면이 순식간에 왔다 가는 경우도 많고 U자형 패턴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주식시장에. 그래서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여러분들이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자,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개략적으로 알려드리고, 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시장도 저점이 끊임없이 우상향하면서 정점과 저점이 계속 오고 가죠. 이런 사이클들이 계속 만들어지죠. 자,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주식시장하고 좀 다릅니다. 부동산 시장은 자, 땅이라는 이 한정된 가치를 놓고 평가받는 시장입니다. 네. 그런데 주식시장 같은, 앞전에 보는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자, 기업의 이익을 가지고 평가를 받는 시장이에요. 네. 그 기업들이 없어질 수도 있고 끊임없이 순이익이라는 기업의 잣대가 필요합니다. 거기서 저평가와 고평가가 계속 나누어지고 주가가 아무리 경기가 좋아도 네, 주가가 하락하는 기업들이 나오고 퇴출되는 기업들이 나오고 초과 수익을 얻는 기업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자, 이 PER이라는 게 있죠. 주가에서는 Price Earning Ratio라는 PER이라는 그 저평가와 고평가를 나누는 잣대가 있고, 아무리 더 고평가된 기업이라도 성장성이 부각이 되면 주가가 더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어려운데, 자, 지금 여기 보시는 부동산 시장은 아주 단순해요. 희귀성 하나만 찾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급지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체 평균에서 10에서 15% 하락하게 되면은 부동산 시장은 다시 전고점을 향해 무조건 또 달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이란 거는 공장에서 찍어낼 수 있는 상품이 재화가 아니에요. 일반적인 재화가 아닙니다. 만들 수 있는 재화가 아니죠. 자, 우리가 금이라는 재화가 있습니다. 금이라는 것이 저평가와 고평가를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습니까? 평가를 안 됩니다. 금이라는 거는 평가가 안 돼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서는 희귀성만 찾을 뿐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주식시장에 비해서 접근하기가 쉽고 수익을 내기가 쉽습니다. 주식시장이란 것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초과 수익을 얻으려고 했었지만 대부분의 95% 사람들은 실패를 했습니다. 초과 수익을 얻지 못했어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했죠. 부동산에서 부동산 투자 잘못해서 자살했다는 사람 들어봤습니까? 손해봤다는 사람 들어봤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 같은 경우를 우리가 좀 더 지금 현실감 있게 지금 봐야 되는 게, 보게 되면은, 자, 이런 국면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통해서 언급했던 부분이죠. 여기, 예, 여기서 자야 된다. 최저가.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털고, 예, 여기서 이제 지켜봤죠. 그리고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내 판단이 잘못됐다 싶으면 다시 사면 돼요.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 국면에서 우리가 사케사 3000이나 헤드앤숄더가 걸리지 않고 돌파하게 된다면 큰 상승이 나온다고 했죠. 자, 그런데 이 국면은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될 국면이 이 국면입니다. 이 국면. 이 국면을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 국면은 전체 최고점 대비 네, 40%가 넘게 하락한 국면입니다. 그러면은 컨셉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사야 되죠. 안 삽니다. 여기서. 절대 안 사요. 왜? 공포와 불안 때문에 안 사거든요. 자, 여기서 사야 될 때 우리는 무엇을 사야 되냐가 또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대형주를 사야 됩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상승 국면에서 이익을 못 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못 내느냐? 중소형주를 사요. 중소형주. 중소형주를 삽니다. 중소형주를 그냥 백화점식으로 막 여러 군데 삽니다. 안 돼요. 대형주를 사야 되는데 이 대형주를 3개 정도로 나눠가지고 네, 세 종목 정도로 나눠서 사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청산해야 될 시점이 어디냐 하는 부분들은 정점을 전고점이죠. 회복한 시점 이후부터는 서서히 청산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저점 대비해서 자, 정저점을 전고점이죠. 올라가는 시점에서 1년에서 3년입니다. 전저점을 찍은 지 1년에서 3년 그 안이 가장 수익을 내기 좋은 기간입니다. 나머지 보시면요. 이 사이클이 10년 주기라 칩시다. 10년 주기라 치더라도 1년에서 3년 정도, 1년에서 2년이 경과된 시점부터는 지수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수익을 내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가장 좋은 시기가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일자로 쭉 올라가는 이 반등하는 국면이 있습니다. 전고점을 회복하는 이 국면들. 이게 사실은 가장 수익을 내기 좋습니다. 자, 주봉에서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주봉에서 보시도 이 마찬가지고, 자, 이런 회복하는 국면들이 있죠. 네, 좀 회복하는 국면들이 있는데, 자, 2008년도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죠. 이런 회복하는 국면들이 있습니다. 회복하는 국면들. 이 국면에서 수익을 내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뚫고 가는 이 국면부터는 청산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여기 국면 이후로 더 올라갈 수도 있죠. 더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자, 올라갑니다. 이 수익을 내기가 힘들어요. 네, 그렇죠. 전고점을 다시 올라가는 데가 거의 한 7년 정도 걸렸죠. 네, 2009년이니까 한 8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 자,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40%에서 50% 떨어진 이후부터의 1년에서 2년 혹은 3년 그 안이 가장 수익을 내기 좋다는 겁니다. 이게 대형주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자, 1년에서 2년 혹은 전고점을 돌파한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국면에서는 의미 있는 수익을 내는 국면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자, 그러면 전저점 여기서 국면에서 시작해서 대형주를 통해서 수익을 얻었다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더 이상 주식시장에 머무를 것인가? 의미 없는 시장에서 초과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프로 트레이더들이 수익을 얻는 구간에서 내가 본격적으로 여기서 더 들어야 되느냐 아니냐, 나는 빼야 되느냐, 이것을 판단해야 되는데 여기서 빼야 됩니다. 빼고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 네, 이 수입을, 주식에서 얻은 수입을 무조건 부동산으로 들어가야 돼요. 가장 쉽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자, 부동산으로 들어가야 된다. 자, 잘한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자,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다. 부동산은 희소성을 바탕으로 해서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하락을 한다고 해도 이 부동산의 기존에 이미 샀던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적극적으로 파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주식시장에 비해서 하락률이 작게 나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정점과 전고점을 계속 돌파하는 시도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게 부동산 시장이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요, 이 대응이 안 됩니다. 잘. 물건을 사기도 힘들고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 주식시장에서 얻은 수익을 바탕으로 해서 부동산 시장으로 옮겨가야 된다. 어떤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었어요. 어느 정도 돈을 내 자금에서 3배 정도 벌었다. 거기서 계속 머무릅니다. 자, 정점을 돌파한 시점에서 여기서 다시 저점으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기존의 저점이라든가 아니면 정점을 통과한 시점에서 다시 30%, 40% 정도 내려가게 되면은 이 사람이 가진 자금들은 처음에 투자한 초기 자금을 모두 날리고 빚까지 생긴 상황이 대부분이에요. 네, 이게 바로 부동산하고 차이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저는 주식에서 번 돈을 털어라. 그리고 부동산으로 올라가라. 자, 이 국면에서 한국의 기준 GDP 1인당입니다. 처음으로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작년에 2020년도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때 이겁니다. 그리고 한국은 일본을 제치고 아시아 1위를 차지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부동산을 강조하는 게 이 부분입니다. 일본이 이미 30년 전에 저출산 고령화 인구 감소를 겪었습니다. 분명히 겪었죠. 한국의 인구 감소라든가 저출산 고령화라는 문제는 다른 나라들과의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한국의 서울이라든가 부산의 인구 밀도는 상하이가 집값이 엄청 많이 올랐죠. 1년에 뭐 40%씩 올라가는 시장이 상하이인데 상하이의 인구 밀도의 20%밖에 안 돼요. 대한민국의 땅들은 특징적으로 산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주거가 가능한 땅이 절반밖에 안 됩니다. 거기서 인구 밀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큽니다. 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자, 그렇고 평당 무려 7억. 아시아에서 가장 비싼 집값 지역은 어디가 되느냐? 여기가 되는 부분이 홍콩이죠. 홍콩은 평당 7억. 예, 평당 아파트가 평당 7억이 됐다 라는 부분이고, 부산이라든가 서울이라든가 대한민국의 아파트가 홍콩까지 갈 가능성은 저는 뭐 당분간은 뭐 희박하다고 보고 있지만, 홍콩은 여러 가지 뭐 정치적인, 뭐 입지적인, 지리적인, 뭐 지정학적 이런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상승했지만, 대한민국의 뭐 부산이라든가 일대 도시 서울이라든가 일대 도시 서울이고 2대 도시 부산 같은 경우도 잠재적으로 아직까지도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도쿄 긴가, 긴자죠. 신주쿠 이런 데는 평당 17억입니다. 도쿄 긴자 같은 경우도 평당 14억이에요. 거품경제 시절 땅값이 이미 다 넘어갔죠. 평당 14억. 2대 도시인 오사카의 경우는 월세가 800만 원. 네. 20평짜리 좀 괜찮은데. 자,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부동산이 올라가는 시기에서는 사람들이 허탈감을 가지 않는데, 유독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국면에서는 굉장히 허탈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왜 편승하지 못했는가 라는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고, 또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금 생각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은 하방경직성이 부동산 시장에 비해서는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실력이 좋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실력이 좋아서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돈이 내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이 착각하기 될 때부터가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들고, 저는 이 국면에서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국면에서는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게 어떤 국면이냐면은, 자, 여기서 신규로 주식시장에 들어온 사람들은 돈을 벌기 상당히 어려워요. 우리가 단기적인 꼭지라든가 역사상 최고점의 꼭지를 찍을 때는 항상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 국면. 봉이 커지죠. 봉이. 스테이블하게 계속 올라가는 장이 나옵니다. 스테이블하게 계속 올라가는 이런 장이 나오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데, 이런 장이에요. 그런데 맨 마지막에 피날레를 찍을 때는요, 봉이 굉장히 커지기 시작해요. 이런 봉이. 그전에는 봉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나중에는 봉이 이렇게 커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네. 밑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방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고, 하방으로 갈 때도 밑에 맨 마지막에 바닥을 칠 때는 봉이 커지죠. 봉이 커지죠. 이 내려가는 봉보다 여기가 커지죠. 이때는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때는 바닥의 징후를 만든다.
단기적으로 단기든지 장기든지 항상 바닥의 국면을 만들고, 자, 여기서 큰 봉이 등장하기 시작하죠. 고점에서 이런 큰 봉이 등장할 때는 네, 단기적으로 급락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해야 되는데, 저는 이 국면이 지금 앞으로 몇 년 동안에서 고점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요약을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약을 조금 해보면은 서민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쉬운 방법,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요약할게요. 코스피가 최고점 대비 40에서 마이너스 50%가 하락할 때는 코스피의 대형 우량주 사세요. 모으세요. 세 종목 정도 시장에 이슈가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경제지 조금만 보시면은 테마주가 뭔지 나옵니다. 그리고 지수 관련 업종 대표주를 우량주로 무조건 사라. 중소형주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초과 수익 못 내민다. 초과 수익을 달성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총수익이, 주식으로 얻은 총수익이 평균 투자자금의 3배 이상이 되면은 뒤돌아보지 말고 다 청산하세요. 그 다음에 무조건 수순을 밟아나가야 되는데 증권계좌 무조건 폐쇄합니다. 이때부터는 주식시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신경 끄시라는 겁니다. 자, 신경을 끄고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다음에 코스피 최저점 대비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40에서 50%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은 주식을 통해서 얻은 수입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증권 수입으로 얻은 이익은 지금의 1주택자인 경우는 A급지에 살고 있다 그러면은 이 주식으로 번 돈을 합쳐가지고 S급지 가세요. 한강변 아파트 가세요. 한강 영구조망 있는 아파트 능력이 되면 가시고 시기를 보지 마세요. 부동산 시장이 규제가 나온다, 내린다, 올라간다, 오만 뉴스가 나오더라도 다 눈을 감으시고 주식으로 얻은 수익, 내 투자금의 3배가 이상이 됐다 그러면 서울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강변으로 가라. 거기서 내 초과 수입이 어느 정도 많아진다 그러면은 무조건 한강 조망 1선으로 가라. 영구조망권. 자, 그리고 내가 S급 입지에 살고 있다 이러면은 소형 아파트 한 채 더 사세요. S급지에. 임대시장으로 가라. 그래서 임대시장으로 가서 여기서 월세를 만들어라. 그런 다음에 나머지 기간, 어떤 기간입니까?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40에서 50% 떨어질 때까지 열심히 일해라는 겁니다. 뒤돌아보지 말고 주식시장 보지 말고 주식시장 폭락했다, 급락했다 떨어질 때까지 최고점 대비, 우리 계산 최고점 대비 뭐 계산 금방 하잖아요. 코스피는 어차피 통계니까 인덱스니까 몇 퍼센트 떨어진다 금방 나오니까 열심히 일하면서 다음에 경기순환 파동을 무조건 기다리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근로수익이 자본수익을 이기지 못해요. 이거는 자본주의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이 자본주의의 시스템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의 계층 이동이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내가 부자에 서민으로 간다, 서민에 있다, 중산층에 있다 해서 그 사다리를 올라탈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아니에요.
자, 이 자본 수익을 초과적으로 얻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쌀 때다, 쌀 때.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이 모두 팔려고 할 때, 그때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어떻습니까? 부동산 시장은 때를 기다리지 마라. 부동산 시장은 절대로 저점이다 고점이다 이 부분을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무조건 급지만 보라는 겁니다. 희소성. 서울에 같은 경우는 무조건 한강변, 평지의 역세권의 한강변, 더 좋은 아파트를 찾으신다면은 한강 영구조망권. 부산 같은 거는 어떻습니까? 광안대교 영구조망권, 평지에 광안대교 영구조망권에, 영구조망권이라니까 무슨 간섭조망 앞에 건물이 보이는 이런 거는 저는 극구 조금 뭐 좋은 아파트가 될 수 있지만 희소성을 따져야 됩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역세권의 평지에 무조건 영구조망권입니다. 아파트 앞에 건물이 없어야 됩니다. 거기에 무조건 들어가세요. 몇 년 묻어두세요. 주식시장이 올라간다, 무슨 내려간다, 올라간다 신경 끄시고, 부동산 시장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정책이 어떻게 됐다, 공급이 어떻게 됐다, 예? 공급이 있다, 없다, 수요가 어떻게 됐다 신경 다 끄세요. 머릿속에 다 지우시고 주식시장에 번 돈 있으면은 무조건 급지로 가라. S급지로 가라. 서울 한강변, 부산은 한강변이 아니고 부산은 영구조망권, 광안대교 영구조망권에 평지의 역세권 무조건 가라. 앞에 건물이 없는 아파트. 그리고 모든 길을 다 닫으시고 몇 년은 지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또 코스피가 40에서 50% 하락했다 그러면은 내가 열심히 번 돈은, 그동안 열심히 번 돈, 기다린 돈이죠. 그 돈을 가지고 네, 또 주식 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간략하게 한번 언급해 드렸습니다. 서민들이 현실적으로 주식에서 부동산에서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자산시장에 올라타지 않으면은 자본이익을 얻을 수가 없다. 근로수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극히 드뭅니다. 극히 드물어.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